30년 동안 아무도 찾지 않던 곳을 정성 어린 손길로 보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을 떠난 이들의 마지막 안식처를 지키는 차홍준 씨를 만나봅니다. 햇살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면 변함없이 시작되는 하루. 차홍준 씨는 오늘도 부모님의 묘소가 있는 뒷산으로 향합니다. 3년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거르지 않는 무난 인사입니다.
어머니, 아버님, 안녕히 주무셔세요. 저 아들 홍준이가 또 올라왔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아버지, 안녕히 계십시오.
부모님 묘소를 돌아본 홍준 씨가 발길을 옮기는 곳은 무연고 묘지. 3년 전 홍준 씨는 산을 오르다 우연히 이곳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다 묘요.
30년 동안 숲속에 방치된 묘지를 벌목하고 이렇게나마 정리해 놓은 것도 그였습니다.
이거 묘인데, 이 나무 소나무가 직경이 거의 30cm 정도? 이 정도 되죠, 지금.
3년을 돌봤지만 아직도 삭은 나무 팻말만이 묘지임을 말해줄 뿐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으면 묘의 흔적조차 없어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것은 아주, 아주 형태가, 나무가 우거진 상태에서는 비가 오도 이것이 폐해가 안 되는데, 이 상태로 놔둬본다면 얼마 못 가가지고 완전 더 이제 폐해가 된다고. 이게 벌써 이런 것을 다 허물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빨리, 응? 어떤 조치를 해줘야 하는데, 저희 조상님이 귀여우면 다른 조상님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연고가 없는 묘가 저렇게 방치되고 있을 때 보니까 그대로 방치할 수가 없더라고요. 응? 내가 이것을 볼 때에 내가 힘이 닿는 데까지는 이분들을 내가 벌치를 해줘야겠다. 더구나 우리 북상면에 계셨던 분들이 무연고 묘이기 때문에 더 애정이 더 갔죠.
고향을 떠난 지 33년 만에 귀향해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는 차홍준 씨. 하지만 진짜 고향에는 발을 디딜 수 없는 실향민입니다. 30년 전 북상면에 댐이 들어서면서 고향 마을이 수몰된 것. 사람들이 하나둘씩 마을을 떠나고 홍준 씨의 집도 완전히 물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고향을 수중에 묻은 지 벌써 30년째. 세월이 약이라지만 고향의 기억만은 세월의 힘으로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다리 앞에가 이 집이에요. 이 집. 이 집. 그리고 이 능선이 이렇게 보이고. 그러니까 지금 마을 형성이 이렇게 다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다 마을이에요. 그때만 해도 다 거기는 다 또 오지 마을이거든요. 그 농사는 자리에 많이 짓지도 않고 겨우겨우 먹고 생계를 유지하는 판에 댐을 막고 이주를 한다 하니까 참 서글프죠. 뭐 보상비야 뭐 몇 푼 됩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래가지고 다 가서 술로 망쳐버리고 그냥 까먹고 아주 어렵고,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내가 서울에서 공직생활 하면서도 여기 오면 참 눈물 흘릴 때가 있어요. 갈 때 흘리고 뒤돌아서 올 때에 참 서글프고.
그 수몰 지역의 묘소들을 옮겨놓은 곳이 지금의 무연고 묘지입니다. 공동묘지라는 번듯한 편말 하나 없는 초라한 묘지. 그래서 오늘은 작은 안내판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아무렇게나 자란 나무도 베고 무덤을 뒤엎은 잡초도 뽑았습니다. 사는 것이 힘에 부쳐 등 돌릴 수밖에 없던 실향민을 대신해 이렇게 묘지를 가꾸는 건 고향에 대한 그리움 때문입니다.
좋아요? 그래? 톤입니다. 지금이나마 이렇게 늦게 이렇게 표시를 했는 자체도 지하에 계신 여러 어르신들한테 참 죄송하게 생각할 따름입니다. 유세차.
내 고향 어른들이면 내 부모나 다름없다는 홍준 씨.
이 공동묘지나 관리가 잘 되었으면 조상님들이 편히 지하에서 참 계시기를 저는 바랄 뿐이에요. 그것뿐입니다. 뭐 다른 소망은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거기다가 공동제단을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실향민들이 제단을 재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 했으면 싶었는데 그것이 잘 될까 싶지 않습니다.
잊혀져가는 묘지를 돌보는 것도 그에게 고향을 되살리는 일과 같습니다. 마음속 고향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